우리 모두 전문인 선교사 선서를 하심으로 전문인 선교사 교육을 시작하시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창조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성령님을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주관하시는 주로 성삼위일체 주 예수 그리스도로 섬기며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기록된 성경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 계명을 성실하게 지키고 이행하며 자랑스러운 전문인 선교사의 신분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모든 교파와 교회들의 차이를 인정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께 쓰임받는 지체로 여기며 영적인 눈으로 마음의 평강을 보고 영적인 귀로 참 생각을 듣고 몸으로 의의 행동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진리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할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교육을 받은 후 전문인 선교사 사명을 위해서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사명자로서 각자의 십자가를 스스로 지고 세상에 어렵고 힘들고 소외된 이들을 찾아 전문인 선교를 통하여 일자리를 창출해주고 그들과 함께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모든 민족 앞에 하나님의 대리대사 직무를 수행한다. 안녕하십니까. 정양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음의 로마서를 심으라는 주제로 로마서 십오 장 강해를 시작하시겠습니다. 어떠한 조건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되라. 로마서 십오 장 일 절로 사 절의 말씀입니다. 자, 믿음이 있는 사람은 <clears throat> 믿음이 없는 사람을 항상 돌보아 주어야 합니다. 또한 자기 좋을 대로만 행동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저마다 자기 이웃의 만족을 위하여 행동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고 자기 이웃에게 유익을 주고 덕이 되는 행동을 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자기 만족을 위해서 살지 않으셨습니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주님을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을 내가 대신 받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이든지 성경에 기록된 것들은 우리를 교육시키시려고 기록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 안에서 참고 견디는 인내를 배우고 위로와 격려를 받아서 하나님 안에서만은 언제 어디서나 어떠한 조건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내심을 키워주시고 위로와 격려를 해주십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같은 생각을 품게 하시고 같은 말과 행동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려고 여러분을 영접하여 받아들이신 것 같이 여러분도 서로를 따뜻하게 영접하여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드러내시려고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며 약속된 주님의 백성들을 도우려고 여러분께 오셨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면서 사십시오. 그리스도께서는 이방 사람들에게도 자비를 베푸셔서 이방 사람들도 구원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려고 오셨다는 것도 기억하십시오. 성경에 기록하기를 이방 사람들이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 이름을 찬미합니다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타인에게 권면하고 지도할 능력을 갖추라. 자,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자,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평강 안에서 그 생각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의 행동을 충만하게 이루어 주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소망이 여러분에게 차고 넘치기를 빌어마지 않습니다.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평강과 생각으로 행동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선함으로 가득하고 하나님을 아는 온갖 지식이 넘쳐서 타인에게 권고하고 타인에게 지도할 능력이 있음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몇 가지 매우 강조해서 이 편지를 쓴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사명을 다하여 여러분에게 성령의 능력에 대한 기억을 새롭게 해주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은혜를 내게 주신 과정을 살펴보면은 세상에서 나를 부르시고 세상에서 나를 교육시키셔서 이방 사람들에게 보내셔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 직무를 수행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 직무는 이방 사람들로 하여금 성령의 생각으로 말과 행동이 거룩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으실 산 제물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섬기는 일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라. 로마서 십오 장 십칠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그리스도 안에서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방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여 복종하게 하시려고 나에게 사명을 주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일, 그 일 이외에는 나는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기적과 놀라운 성령의 능력으로 힘을 얻어서 예루살렘에서 일루리곤까지 이르기까지 두루 다니면서 말과 행동으로 그리스도의 죽은 행동 가운데서 살아난 복음을 남김없이 전파하였습니다. 나는 이와 같이 그리스도의 이름 성령이 아직 알려지지 않는 곳을 찾아다니며 복음을 전하는 일을 명예로 삼고 살았습니다. 나는 남들 진리의 복음으로 닦아놓은 그 터에는 진리의 집을 짓지 않으려고 하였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평강을 알지 못했던 사람들이 평강을 보게 될 것이요, 그들의 생각을 듣지 못한 사람들이 생각을 들어 깨닫게 될 것이다 한 것과 같습니다. 자, 복음을 전하는 길도 막힌다. 로마서 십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여러 번 가려고 노력하였으나 그 길이 막히고 말았습니다. 나는 스페인으로 가는 길에 여러분을 만나보고 잠시 동안이라도 여러분과 교제하면서 기쁨을 나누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이 모아놓은 후원금을 들고 스페인으로 가게 되기를 바랐습니다. 지금은 성도들에게 구제금을 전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사람들이 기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는 가난한 성도들에게 나누어질 구제금을 모두 마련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기쁜 마음으로 현금을 내왔지만은 그들에게는 기쁜 마음으로 현금을 내야 할 의무도 있는 것입니다. 이방 사람들이 성도들이 받는 그 신령한 축복을 서로 나누어 받으시니 이제 물질적인 헌금을 가지고 성도들을 도와줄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예루살렘 성도들에게 전할 헌금을 모금하다. 로마서 십오 장 이십팔 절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나는 모금을 마치면 그 현금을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에게 전해준 다음에 여러분에게 들렸다가 스페인으로 가려고 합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갈 때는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것으로 믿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을 힘입어서 나도 여러분을 위하여 항상 중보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열심히 중보 기도를 해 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가서 여러분과 함께 즐겁게 교제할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와 무시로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복음에 반대되는 자들을 경계하라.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한 가지 더 당부해 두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에 대하여 지금까지 배워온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는 진리의 복음과 반대되는 비진리를 가르쳐서 공동체의 분열을 일으키고 올무를 놓고 있는 사람들을 경계하고 멀리해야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만족을 위하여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자기 만족과 자기 이익을 위하여 사는 사람이며 그럴듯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사람들의 마음을 속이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충성스러운 신앙생활이 모든 사람에게 전파되어 나는 무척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나는 여러분이 선한 일에는 슬기롭고 악한 일에는 물들지 않기를 진정으로 바랍니다. 사탄의 두려움과 사탄의 거짓 생각으로 말과 행동을 하는 죽은 자가 평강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참된 생각으로 말과 행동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굴복시켜서 살려주시는 날이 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빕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통해서 죽은 행동 가운데서 살아나는 기쁜 소식으로 여러분을 든든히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오랜 세월 동안 감추어져 있던 심오한 영적 비밀을 우리에게 나타내 그 주실 것이며, 그 비밀은 지금은 예언자들이 이미 예언한 대로 환히 공개된 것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모든 이방 사람들이 믿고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오직 한 분이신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광이 영원 무궁하기를 빕니다.
주기도문을 하심으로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